독도의 바다를 일구다. 잠수. 해녀의 바깥 물질. 제주도부터 찡따오, 다렌, 나가사키, 시치호, 독도 울릉도, 아오오리, 블라디보스토크. 해녀들이 그렇게 다녔다고? 제주도 한림의 협재리 마을회관에 위치한 제주 해녀들이 울릉도 독도를 7호를 기념하는 울릉도 7호 부인 기념비. 제주도와 울릉도를 이어주는 물숨을 기억하며 우리가 자세히 오랫동안 들여다봐야 할 독도. 서도, 동도. 우리가 동도에서 내려하고 서도를 바라보는 거야. 독도의 유일한 식수원, 물골이 거기구나, 물골. 독도 주민 숙소. 접안시설 준공비. 미군 독도 피해 사건 어민 위령비. 독도, 울릉도가 이렇게 생겼다. 깃대봉이구나. 깃대봉에서 노인봉이 보이고 대풍감도 보이고. 아, 저동항의 겨울. 서도의 야경. 서도. 이렇게 울릉도 갈매기도 딱 나와 있어. 야. 여긴 북면에 나래분지인가? 저기가? 관음도가 있고, 관음도. 삼선암? 한반도의 시작. 독도 울릉도. 실물 같아. 어떻게 반들반들하게 만들어놨어? 돌인데, 돌이야 플라스틱이 아니고, 돌로 만들었어. 지질공원, 무인도, 해식동굴, 삼단폭포, 봉래폭포, 성인본, 원시림과 알봉, 관음도, 거북바위, 향나무. 이거는 독도 무인서도, 무인도라는 거지. 딴 바위가 어디쯤에 있는 거야? 죽도, 독도, 관음도 다음으로 큰 도서, 관음, 딴 바위, 해녀바위, 공항, 가재, 큰 가재바위, 관음도, 삼선암, 파도바위, 똥여, 살구바위, 삼형제 굴바위, 수산물, 볼락, 문어, 홍해삼, 돌미역, 꽁치, 홍합, 도화새우, 진주배말, 살오징어, 대양, 방어. 아, 저기가 높이가 바다고, 바다의 높이에 울릉도 하나 뚝 있고, 저쪽은 독도가 있고, 그 나머지 바닷속에 해저에 이렇게 돼 있다. 저 해저를 어떻게 다 조사를 했어? 대단하다.
2층으로 울릉도와 독도를 잇다. 최대 파고가 19.5m라는데 20m라는데, 우와. 해양보호구역이 39.44 제곱미터. 그리고 우리나라 해양 보호수 개체수가 88종. 보호구역, 우리나라 보호구역 지역이 30개소. 울릉도 해양보호구역 지정이 2014년도에 됐다. 울릉도 살구바위에서 독도 똥요까지 87.4km. 독도 해양기지가 2014년에 개소했다. 독도의 전체 높이가 해저면으로부터 우뚝 솟아있는 독도, 해저면으로부터 2268m. 독도가, 우와. 대한민국 관할 해역 수심 최고 수심이 2985. 대한민국 제일 깊은 데가 현포항 북쪽 약 106km 지점에서 재니까 2985. 독도 부속 섬이 89개. 헐, 그렇게 많어? 89개. 일본인에 의해 난입된 독도 바다사자가 16,500마리래. 하여간 일본 놈들. 1904년 한 해 동안 5,000마리의 바다사자가 남획을 했다. 아, 안타까운 일이지. 섬의 날이 생겼어? 가고 싶은 섬, 머무르고 싶은 섬, 지속 가능한 섬, 우리가 만들어야 할 섬의 모습입니다. 섬의 날. 8월 8일을 섬의 날이라고 하나 보다. 울릉도 해양 보호구역. 오, 뭐가 이렇게 많어? 산호군락. 여기다 잡아서 홍어도 있어? 오, 능성어, 벌복, 볼락, 북다리, 흑돔, 넙치, 참돔, 뱅어돔, 달고기, 꽁치, 지느러미. 그림으로 잘 안 나올 것 같아. 하여간에 수도 없는 독도에서 잡히는 어종인가 봐. 우와. 미역, 구멍새 미역, 대황, 미역, 미역도 종류가 엄청 많나 봐. 수거 머리 말, 감태, 우묵가사리, 돌가사리. 이건 뭐야? 우와, 이건 뭐야? 부시리하고 방어하고 어떤 차이냐? 부시리가 좀 뚱뚱하구나. 방어가 조금 날씬하고. 다랑어. 말미잘, 굴, 굴도 태생굴, 주름 고마굴, 파랑개비. 아, 이걸 다 채집해다가 이게 놓은 거야? 고동도 있고, 비단게도 있고, 소라, 조개삭갓, 털 부채게. 내가 이거 찍긴 찍는데 저쪽 안이가 너무 밝아갖고 잘 안 나올 것 같아. 성게, 보라 성게, 둥근 성게. 이건 분홍 설게, 성게. 불가사리 봐. 이거 잘 안 보이는 것 같아.
키조개, 홍해삼, 홍게, 대게. 홍게하고 대게의 차이점. 홍게는 빨갛고 대게는 회색이다. 도화새우. 이게 독도새우지 도화새우. 가시 붉은 새우, 가시배새우. 오징어를 전신 해부해 놓은 거하고, 살오징어? 이거 살오징어를 잘 모르겠어. 울릉도 군어 단년생으로 머리에 다리가 붙어 있어 두족류람. 낮에는 100 내지 200m에 머물다가 밤에는 먹이를 찾아 20, 50m 올라옴. 밤에 올라오는 거야. 한류와 난류가 있는 거. 살오징어나 그냥 오징어나 뭐가 틀릴까? 잘 모르겠네. 문어, 참문어. 참문어하고 돌문어인데 그건 나 어떻게 구분하는 건지 안 해놨네. 이야, 이 물고기를 해부해놨어. 이거 어떻게 다 해부해놨대? 대단해요. 360도 3D 영상관.